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아멘. 잠언 십팔 장 일 절 무리에게서 갈라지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입니다. 왜요? 주께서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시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이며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따라 살아가는 자이며 이러한 자는 건전한 지혜를 맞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건전한 지혜는 어떤 지혜를 말할까요? 예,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교훈은 형제 자매들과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가는 것을 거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다스림을 거절하는 악한 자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한다고 말하죠. 여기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이것은 공동체의 하나됨을 깨는 사람을 의미해요. 이들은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가는 것을 거절합니다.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거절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예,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공동체의 하나됨을 깨는 것을 별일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교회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비방해요. 하나 되자고 말하는 것을 싫어하고 신앙은 각자 각자라고 주장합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하자고 권면, 아, 권하면 왜 신앙의 자유를 억압하냐고 반응하죠. 그야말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문제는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별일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이 시대의 풍조가 문제입니다.
이런 풍조 때문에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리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아주 큰 죄임을 깨닫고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둘이 아닌 한 몸으로 창조하셨어요. 이것은 아담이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한 것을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 되어 살아가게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이러한 한몸됨이 깨어지게 됐습니다. 이때부터 사람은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불신하는 존재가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법을 통해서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만 주신 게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존재적으로 서로 분열하고 미워하며 살아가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심으로 이러한 존재에서 완전히 뒤바뀐 존재로 바뀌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어 버리셨어요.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을, 예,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재창조하심으로 화평한 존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리는 모습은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이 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부정하는 악한 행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자기 욕심과 이기심에 끌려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부르셨어요. 이 몸은 절대로 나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따로 살아갈 수도 없어요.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떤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될까요? 우리는 공동체의 하나됨을 거절하고 파당을 가르거나 혼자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임을 알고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도리어 형제 자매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서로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기를 힘써야 되겠죠. 예, 하나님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주신 하늘의 지혜를 힘입어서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됨을 깨는 죄를 범하지 맙시다. 하나됨을 지키고 함께 살아가기를 힘씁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